교육을바꾸는사람들 이렇게 제가 앞에 소개를 드렸는데요.
네.
그러면 이게 무슨 법인 같은 건가요? 아니면?
아니요, 뭐 비영리 어떤 그 공익단체인데요.
네네. 네.
이제 제가 이제 기업했었잖아요.
아, 네네.
네, 그러다가 이제 뜻하는 바가 있어서 아, 우리나라 이 교육을 보면 교실에서 다들 눈이 반짝반짝 해야 되는데 다 이렇게 자고 잘 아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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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희들도 그랬습니다.
네, 저는 이제 왜 그럴까?
음, 음,
그리고 또 다들 산업시대에 만들어진 이 학교라는 제도가 21세기에도 그대로네.
음, 음, 어,
네, 이거에 대해서 많은 나라들이 한국에도 이제 이건 문제다.
어허. 네네.
계속 주입식 교육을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저에게는 도전적 과제로 왜 그럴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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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럼 대안은 뭘까? 이제 이런 거를 찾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막 세계의 어떤 학회도 매년 다니고 책도 읽고 이래서 그 이제 제가 공부한 거를 사회와 공유하고 이런 게 저는 너무 재미있고 의미가 있다고 생각한 거죠.
음, 음, 아, 네네. 그 많은 분들이 거기 모이셨습니까?
그것보다는 이제 많은 토론을 하거나 제가 이제 mailing 서비스를 하는데 우리 교수님한테도 좀 보내드려야 되겠네요.
네네. 음,
그럼 이제 지금 같으면 문재인 정부가 이러이러한 교육계획을 하겠다고 이제 공약으로 삼았는데 그것이 정말 이렇게 바꾸면 이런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라는 가설이 얼마나 정확한가, 실패하지 않겠는가, 잘못됐다면 뭐가 잘못됐고 그래서 이 방향으로 하는 게 맞겠다, 이런 걸 이제 공개적으로 신문이나 이 mailing 서비스를 통해서 mailing 서비스에 이제 그 수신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네네. 음, 아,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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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뭐 우리 국책연구기관도 다 읽고 교육부도 읽고 이러니까 제가 이제 칼럼을 한 달에 두 번씩 쓰는데요.
네네. 음, 아, 네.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사회와 공유하죠.
음, 아. 그러니까 거의 교육 정책을 계속 이렇게 개발한다고 봐야 되겠네요.
주로 그렇습니다. 예. 연구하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책을 또 내고 교육정책에 대한 책, 또 뇌기반 교수학습 원리에 대한 책, 이런 것들 내서 이제 좀 더 나은 교육 이런 거를 이제 좀 같이 공부합시다, 뭐 이런 의미죠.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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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